1번에 뭐라고 써있냐면, 원에서 호야, 호. AB 대 BC 대 CA가, AB 대가 뭐야? 호의 길이가 2, BC가 3, 이렇게 오래. 지금 배우는 단원이 뭐야? 원주각이잖아. 원주각이라는 건 뭐야? 부채꼴 호의 길이 뭐야? 원주각에 비례하지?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 중심각 준 거라고. 그럼 보세요. 이제 2등급 정도 푸는 거니까. 자, 여기를 중심이라고 하면, 중심으로 하면, 봐봐. 여기, 요 중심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표시를, 중심으로 딱 표시를 하면, 이렇게, 여기 반지름이니까, 봐봐. 원주각은 이 중심각의 반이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뭐야? 원의 중심각에 비례하잖아. 자, 호 AC에 대한 중심각이 이거란 말이야. 잘 보여? 그럼 요거에 대한 원주각은 요거란 말이지. 됐어? 그럼 뭐가 돼? 일단, 아하, 알았다. 자, 이 뭐야? 360도를, 일단 중심각부터 하면 360도는 뭐가 돼? 10으로 나눈 것 중에 뭐야? 5를 갖고 있지? 됐어? 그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중심각, 얘가 뭐야? 얘가 180도가 되는 거래. 그지? 됐어? 그러니까 180도가 되는데 여기 맞은편은 뭐가 돼? 그렇지. 90도니까 원래 이렇게 되겠네. 그림이. 됐어? 그래서 그거의 반, 90도. 자, 다음. 뭐가 있냐면 봐봐. 자, 요거 제곱. 호 BC에 대한 중심각은 이거고 원주각은 이거지. 내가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매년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가장 뭐가 어렵니 그러면 원주각을 중심각으로 연결시키는 게 가장 어렵대. 다시. 호 BC에 대한 중심각이잖아. 중심각이 있어야 뭐야? 원주각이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근데 얘가 몇 도야? 360도에 뭐야? 10분의 3이지? 3, 3, 9, 108도. 됐어? 다시 또 그 다음에 뭐야? 자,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 이거고 거기에 대한 뭐라고? 원주각이 이거죠? 이해감? 그래서 어떻게 돼? 자, 중심각은 360도 곱하기 10분의 2가 되겠고요. 그러면 72도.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또 원주각들은 다 뭐가 돼? 또 반으로 나누지? 54, 36. 됐어? 봐봐, 요각이, 자, 그래서 요각이 B, 그 다음에 뭐가 돼? 요각이 A, 요각이 뭐 C지? 됐어? 그래서 뭐가 돼? A에서 B를 빼고, A에서 B 더한 다음에 C 빼래. 그 뭐가 돼? 144에서 36 빼니까 뭐가 돼? 108도 이렇게 되겠네.